안녕하세요. 태청궁입니다. 행복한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월 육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사십팔 년생, 눈물이 많아지는 서운함을 볼 수 있다. 육십 년생, 설레고 긴장되는 아침을 볼 수 있다. 칠십이 년생, 모른다는 거절로 마음을 편히 하자. 팔십사 년생, 꿈이 아닌 현실이니 기회를 다시 하자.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사십구 년생, 주고받는 것에 덤까지 보태주자. 육십일 년생, 세상을 다 가진 듯 기쁨이 커져간다. 칠십삼 년생, 한숨부터 나오는 축하를 받아낸다. 팔십오 년생, 흔들리지 않는 우정을 보여주자. 범띠 가겠습니다. 오십 년생, 혼자만의 경사의 주름살을 펼 수 있다. 육십이 년생, 때가 아니니 더 기다리자. 칠십사 년생, 언제나 같은 대답으로 사랑을 지켜내자. 팔십육 년생, 둘이 아닌 하나로 의기투합하자. 토끼띠 가겠습니다. 오십일 년생, 빚진 마음 갚아주는 수고를 해보자. 육십삼 년생, 또 다른 인연과 사랑을 시작하자. 칠십오 년생, 땀이 마르지 않는 분주함이 온다. 팔십칠 년생, 젊음이 재산이다. 열정을 깨워보자. 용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이 년생, 간섭은 귓등으로 흘려내자. 육십사 년생, 배움이 아닌 경험을 우선해보자. 칠십육 년생, 아름다운 도전이 성공으로 갈 수 있다. 팔십팔 년생, 대충이 아닌 깔끔함을 보여주자. 뱀띠 가겠습니다. 오십삼 년생, 위로와 격려에 없는 힘을 다시 하자. 육십오 년생, 잃을 게 없는 실패는 내일을 살찌운다. 칠십칠 년생, 편하지 않은 불편함을 택해보자. 팔십구 년생, 건네고 싶은 것에 용기를 가져보자. 다음은 말띠입니다. 오십사 년생, 최고라는 자부심의 콧대를 높이자. 육십육 년생, 눈치와 편견에도 갈 길을 재촉하자. 칠십팔 년생, 기다렸던 만남의 꽃단장을 해보자. 구십 년생, 미숙함이 많아도 앞으로 나서보자.
양띠 가겠습니다. 오십오 년생 다시 찾은 행복의 입꼬리가 올라간다. 육십칠 년생 착한 마음에 애틋함을 더해보자. 칠십구 년생 쉬지 않던 공부로 기회를 볼 수 있다. 구십일 년생 할 수 없다는 엄살로 책임을 피해가자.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육 년생 자신하지 않는 엄살이 필요하다. 육십팔 년생 미움이 박혀도 공과 사는 구분하자. 팔십 년생 고치려는 노력이 관심을 받아낸다. 구십이 년생 약해지지 않는 자신감을 더해보자. 닭띠 가겠습니다. 오십칠 년생 가슴 벅찬 응원의 각오를 다시 하자. 육십구 년생 일손 놓지 않는 우직함을 가져보자. 팔십일 년생 그간의 고생이 시험대에 오른다. 구십삼 년생 상상했던 일의 시작을 볼 수 있다. 이번엔 개띠입니다. 오십팔 년생 쓴소리가 약이 되니 기억에 담아보자. 칠십 년생 땀으로 만든 것은 자랑할 수 있다. 팔십이 년생 성실함과 노력으로 인정을 받아내자. 구십사 년생 생각이 많아져도 뿌리를 내려보자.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오십구 년생 화려했던 시절로 다시 돌아가자. 칠십일 년생 이길 수 없는 고집으로 타협에 나서보자. 팔십삼 년생 후회 없는 마무리로 내일을 준비하자. 구십오 년생 감추고 싶은 것에 비밀을 가져보자.